大家好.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코로나가 빨리 종식될 줄 알았는데 계속 이렇게, 예, 요즘은 또 조금 더, 예, 심한 것 같기도 하고, 예, 그래서 우리, 예, 온라인, 가-, 온라인 강의 다시 또 재개하게 됐네요. 대면 강의를 좀 할 수 없고 온라인 강의로 또 대체하게 됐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요, 우리, 음, 기존에 인-, 온라인 강의만 듣던 분하고 또 대면 수업하던 이 두 개 반에, 어, 진도가 조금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온라인 강의, 기존에 온라인 강의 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빨라요. 한 한 과, 반과 정도 조금 더, 일과도 안 되거든요. 한 반과 정도 좀 더 빠른데, 어, 오늘은, 어, 대면 수업하던 분들 저 진도에 맞게 시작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기존에 온라인 강의 들으셨던 분들은 한 번 더 복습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길, 많은 부분이 아니니까 그래서 잠깐 뭐 저 한 시간 정도, 두 시간 정도 이렇게만 복습한다고 생각하시고 같이, 예, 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우리, 어, 중국어 회화반 스물다섯 번째 강의, 제이십오 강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어, 우리 대면 수업할 때는 지금 그 강의를 제오 과, 예, 제오 과 우리 했었어요. 제오 과하고 지금 한 제오 과 한 반 정도 배웠거든요. 그래서 우리 배우던, 어, 그 수준의 그 진도에 맞춰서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어, 대면 수업은 우리 칠십일 페이지까지 했거든요. 칠십일 페이지에 연습 문제까지 했었어요. 연습 문제요. 그러면 우리 제오 과의 어법을 다시 한번 보고 진행할게요. 제오 과, 어, 오 과의 어법을 다시 한번, 어, 복습하고 진행할게요. 첫 번째 우리 총이라는 단어 배웠죠. 총. 총은 출발점이에요. 어디서부터 혹은 뭐뭐로부터 이렇게 됐죠. 그래서 시간적 혹은 공간적 거리의 출발점이에요. 예, 그래서 오늘부터 뭐 비가 온대, 혹은 내일부터 비가 온대. 그러면 총明天开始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시간적도 되고, 그 다음에 거리적 그것도 되고, 공간적 거리도 되고, 뭐 여기서부터 전철까지는 뭐 뭐로 종절, 항상 출발점은 종이다 그래 됐죠. 그 다음에 또 뭐죠? 종, 이거는 부터가 되고, 그 다음에 어디까지라는 말이 있어요. 어디부터 어디까지 할 때는 뒤에 뭐죠? 종 A 到 B 이런 격식이 있었어요. 이렇게요. 종 A 到 B 그러면 A에서부터 B까지 이렇게 해석이 됐었죠. A에서부터 B까지. 예. 그러면 우리 집에서 회사까지는 뭐 십 분 거리다. 예, 从我家到公司走十分钟 이렇게 되죠. 예, 从我家到公司, 예, 우리 집에서 회사까지. 혹은 오늘부터 내일까지 비가 내린다. 从今天到明天下雨 이렇게요. 그래서 이거는 从의 연습 문제였고요. 두 번째는 우리 뭘 배웠죠? 정도보어 배웠죠. 정도보어. 정도보어는 뭐였었죠? 동사 또는 형용사예요. 그 다음에 뒤에 정도보어가 와요. 예, 동사나, 동사나 형용사 뒤에 이게 정도보어가 와서 어, 상태나 그 상태를 설명해 주는 게 어떻다라는 걸 말해줄 때 어, 표현하는 그런 그거예요. 그래서 정도보어라 그러면 동사와 정도보어 사이에 반드시 뭐죠? 이거 떠라는 글자가 들어가야 돼요. 예, 그래서 동사와 혹은 동사와 형용사와 정도보어 사이에는 반드시 이거 떠가 들어가야 된다. 이거 떠가 안 들어가면 문법적으로 말이 틀려요. 이렇게요. 그래서 동사와 형용사 뒤에 떠, 그다음에 정도보어 이거예요. 그래서 정도보어 용법이었어요. 예. 근데 이, 일 때는 목적어 없을 때예요. 목적 없을 때는 그죠? 동사, 떠, 정도보어. 예, 그래서 我吃的很快. 그럼 나는 빨리 먹는다. 예. 혹은 我看得很慢. 그럼 나는 천천히 본다. 이렇게요. 근데 목적어가 있을 때가 있어요. 목적어가 있을 때는 어떻게 한다 그랬죠? 목적어, 그 다음에 동사, 그 다음에 떠, 그 다음에 뒤에 정도보어. 예, 이런 형식이에요. 예, 목적어가 있을 때는. 예, 그럼 예를 들어서 나는 요리를 잘한다. 그러면 목적어는 뭐죠?菜죠. 목적어는 명사잖아요. 그러니까 我菜. 그 다음에 뭐죠? 동사. 요리하다 동사가 뭐였죠? 做가 되죠. 그래서 做的 그 다음에 뭐죠? 아주 맛있다. 很好吃 이렇게 되겠죠. 我菜做的很好吃. 목적어가 있을 때는 이렇게 하면 돼요. 근데 제가 그랬죠. 이거 的는 반드시 동사 아니면 형용사 바로 뒤에 붙어야 된다 그랬죠. 명사 뒤에 붙으면 안 돼요. 근데 모르고 내가 我做菜 그랬어요. 我做菜. 그러면 菜는 명사잖아요. 요리. 그러니까 我做做菜, 菜 뒤에 的가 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我做菜的很好吃 그러면 틀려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我做菜 이렇게 말해버렸으면 다시 한번 做를 중복해 주는 거예요. 做的很好吃 이렇게요. 我做菜做的很好吃. 혹은 我吃饭吃得很慢 이렇게요. 예, 그래서 이게 정도보어였어요. 정도보어. 그래서 정도보어에서 여러분이 반드시 기억해야 될 거는 동사 또는 형용사와 정도보어 사이에는 반드시 이거 的가 들어가야 된다. 이거 的가 연결시켜준다. 동사와 정도보어 사이에는 이거 的로 연결시킨다. 이걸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的 이렇게요. 어, 그러면 우리 교재 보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 진도는 칠십일 쪽까지였어요. 칠십일 페이지. 예, 오늘은 우리 계속해서 뒷페이지 볼게요. 예, 칠십이 페이지 보겠습니다. 칠십이 페이지에 그림 보고 말하기, 예, 연습 문제가 있어요. 예, 여기 보면 보기가 있어요. 他们骑自行车骑得怎么样? 그랬죠. 실제는 이것도 뭐죠? 앞에 骑 동사 이걸 생략해도 돼요. 그죠? 그래서 뭐죠? 他们自行车骑得怎么样? 그죠? 주어, 그 다음에 목적어, 동사, 그 다음에 또, 그 다음에 정도보 이렇게 말해주면 돼요. 그래서 他们自行车骑得怎么样? 예, 그러니까 王老师骑自行车骑得很快. 이것도 같아요. 王老师自行车骑得很快. 반대로 但是 하니까 그러나, 그러나는 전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앞에 잘하면 뒤에 사람은 못한다는 뜻이 되겠죠. 예, 但是小明, 그러나 小明은 骑自行车骑得很慢 이래 됐죠. 자전거를 아주 천천히 탄다 이거였어요. 그러면 일 번 연습 문제 볼게요. 他们做菜做得怎么样? 예, 이들은 요리를 어떻게 합니까? 마마, 엄마는 어떻게, 어떻게 한다? 但是爸爸 그랬어요. 그런데 아빠는 어떻다 이래 되죠. 그러니까 어, 엄마는 요리를 잘합니다. 그런데 아빠는 그다지 잘 못한다. 이거 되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되죠? 妈妈做菜做得很好 또는 很好吃 하면 되겠죠. 예, 妈妈做菜做得很好 또는 做菜做得很好吃. 그 다음에 아래요. 但是爸爸做菜做得不太好 하면 되겠죠. 不太好. 예, 그다지 잘하지 못한다. 이렇게요. 두 번째요. 他们游泳游得怎么样?他们游泳游得怎么样? 예, 이들은 수영을 어떻게 합니까? 이래 됐죠. 小明. 그 다음에 뒤에는 뭐죠? 但是小英 그랬어요. 그러니까 한 사람은 잘하고 한 사람은 좀 잘 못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小明游泳游得很好 해도 되고요. 아니면 很快 해도 되고요. 但是小英游泳游得뭐不太好 이렇게 하면 되겠죠. 세 번째요. 他们说汉语说得怎么样?他们说汉语说得怎么样? 예, 이들은 중국어를 어떻게 하나요? 麦克说汉语说得很好 하면 되겠죠. 麦克说汉语说得很好。但是小明 예, 说汉语说得不太好 하면 되겠죠. 예, 그래서 동사를 하나만 쓰려면 但是小明汉语说得不太好. 예, 그래서 일도 돼요. 예. 그래서 이거는 정도보의 연습이었어요. 정도보의 연습. 예. 그래서 이거는 한 사람은 잘하고 한 사람은 그다지 잘 못한다 이런 형식으로 표현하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정도보의 연습, 예, 칠십이 페이지의 연습은 예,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나머지는 칠십삼 페이지의 연습 문제가 있어요. 어, 이거를 우리 한번 하나하나 해보겠습니다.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이에요. 예, 听完录音, 예, 选择适当的答案. 녹음을 듣고 적당한 답을 고르세요. 이거예요. 예, 여기 지금 말이 남녀, 남녀, 남녀 여섯 마디가 있어요. 여자가 먼저 그래요. 여자가요. 你周末过得怎么样? 그랬어요. 여자가 你周末过得怎么样? 그러니까 남자가 我周末过得不太好。周末 뭐였죠? 주말. 그래서 我周末过得不太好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자가 또 물어요. 为什么? 그랬어요. 为什么? 남자가 我晚上睡觉睡得不好。晚上睡觉睡觉 잠자다 睡得不好 잠을 잘 못 잤다. 그러니까 여자가 그래요. 你哪里不舒服?你哪儿不舒服? 혹은 你哪里不舒服?你哪儿不舒服? 같은 말이에요. 哪儿不舒服? 그러니까 我头疼的厉害 그랬어요. 남자가 我头疼的厉害. <clears throat> 그리고 우리 한 번 듣고 연습 문제를 풀어볼게요. 일 번. 男的周末过得怎么样？ A. 很好。 B. 太好了。 C. 非常好。 D. 不太好。 A, B, C, D 중에 어느 게 정답이 되겠죠? 예, D가 되죠. 你周末过得怎么样? 그러니까 남자가 그랬죠. 我周末过得不太好 그랬죠. 不太好. 그래서 D가 정답이 되는 거예요. 예, 很好는 좋다, 太好了 너무 좋다, 非常好 이거는 굉장히 좋았다 이거였어요. 두 번째요. 他为什么睡得不好?他为什么睡得不好? 그는 왜 잠을 잘 못, 못 잤나요? A. 吃得很多。 B. 吃得不好。 C. 头疼。 D. 肚子疼。 A, B, C, D 중에 정답이 어느 것 같아요? 얘가? 예, 그렇죠. 头疼. 머리가 아프다 그랬죠. 예, 我头疼的厉害 그랬죠. 我头疼的厉害. 나 머리가 너무 아파 이렇게 됐죠. 예, 그래서 이거는 어, C가 정답이에요. C가. 예, 그래서 이거는 일 번 문제였어요. 일 번 문제. 일 번 문제, 일 번에 일 번은 D가 정답이 되고요. 일 번에 이 번은 C가 정답이에요. C가요. 예. 그래서 이거는 일 번이었고요. 이 번. 예, 이 번이 중요해요. 이 번은 밑줄 친 부분을 올바른 순서로 정리해 완전한 문장 만드세요. 이거였어요. 예. 이렇게 보면 일 번. 这是我做的中国菜. 무슨 말이죠? 예, 이것은 내가 만든 중국 요리야. 그 다음에 뒤에 이거 있어요. 这 있고 个 있고 菜 있고 做 있고 怎么样 있고 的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뒤에 뭐죠? 이것은 내가 만든 요리인데 뒤에 뭐겠어요? 예. 做가 있고 的가 있고 怎么样이 있으니까 뭐죠? 예. 내가 만든 게 어때? 이런 말이 되겠죠. 예. 이 요리 만든 게 어때? 예. 그러니까 B가 그러죠. 很好吃 그러잖아요. 아주 맛있어 이래 되죠. 그러면 이 요리, 예, 만든 거 어때? 하면 어떻게 되죠? 这个菜 이거는 연결이 되죠. 这个菜. 그 다음에 뭐죠?
做 뒤에 도, 做 동사죠. 做 뒤에 동사 뒤에는 뭐가 온다 그랬죠? 반드시 뭐지? 아까 동그라미 제가 많이 쳤죠? 예. 동사와 정도보 사이에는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된다 그랬죠? 이렇게 동그라미 뒤에 的가 있어야 된다. 的. 그래서 뭐죠? 这个菜做得怎么样 해야 정답이 되는 거예요. 这个菜做得怎么样 해야 이 요리 만든 게 어때? 이거예요. 做得怎么样. 그래서 怎么样이 왼 뒤에 와야 돼요. 예. 这个菜做得怎么样 해야 이 요리 만든 게 어때? 일 번이었어요. 이 번이에요. 이 번 볼게요. A가 그래요. 你哪儿不舒服？昨天晚上 그다음 뭐죠? 睡得睡觉很晚 뭐뭐吧 이게 썼죠. 이게 뭐죠? 너 어디가 불편해? 어제 저녁 昨天晚上 했죠. 그 다음에 睡觉很晚吧 뭐 이거죠. 아, 잠을 늦게 잤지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석하면 되죠? 정, 그 정도보의 용법 어떻게 했죠? 睡觉睡得很晚吧 해야 되겠죠. 예. 그래서 昨天晚上睡觉睡得很晚吧 이렇게 해야 아니, 잠을 늦게 잤지 이게죠. 그래서 做菜做得很好吃 하고 같은 형식이 되죠. 做菜做得很好吃，睡觉睡得很晚. 예, 그렇죠. 이렇게요. 예, 그래서 睡觉睡得很晚吧 해야 정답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B가 그래요. 不，昨天晚上 그다음 뭐죠? 很多吃我的. 예, 또 나오죠. 的가 있죠. 정도보예요. 이게 뭐죠? 아니야. 어제 저녁에 내가 吃得가 있고 很多 있죠. 그러니까 뭐죠? 내가 너무 많이 먹었어요. 이거겠죠. 그래서 昨天晚上我 그 다음에 주어 뒤에는 뭐죠? 동사 吃 그 다음에 뭐죠? 보어 사이는 반드시 뭐가 온다 그랬죠? 的가 있어야 된다 그랬죠. 동사 뒤에는 반드시 的가 와야 돼요. 그래서 吃的 해야 되죠. 그래서 昨天晚上我吃的 그 다음에 보어가 뭐죠? 아주 많다. 很多 이거예요. 예, 昨天晚上我吃的很多. 다음에 现在肚子疼, 예, 지금 배가 아파. 예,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 항상 정도보 그러면 주어, 그 다음에 동사, 그 다음에 的, 그 다음에 뒤에 정도보어예요. 이렇게요. 다음에 세 번째요. 삼 번. 休息的怎么样? 그래서 休息的怎么样? 예, 잘 쉬었니? 예, 그러니까 我 B가 그러죠. 我 그 다음에 뭐죠? 不好的休息. 그러니까 아, 네, 잘 못 잤어. 휴식을 잘 쉬지 못해서 이런 말이 되겠죠. 그러니까 일 번은 뭐죠? 대답할 때는 뭐죠? 주어, 我, 그 다음에 뭐죠? 동사, 동사가 뭐죠? 休息. 동사 뒤에는 뭐가 온다 그랬죠? 得. 예, 그러니까 我休息得, 그 다음에 뭐죠? 아, 별로였어. 不好. 예, 그렇죠. 이렇게 하면 돼요. 我休息得不好. 休, 질문이 休息得怎么样? 그래서 대답도 休息得不好. 이렇게 대답을 하면 정확한 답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我休息得 예, 不好. 이렇게 하면 되고요.
네 번째요. 네 번째 보면 你们好吗？在中国的 그다음에 过. 그러니까 B 먼저 보세요. 답이 我们在中国过得很有意思. 예, 우리는 중국에서 아주 재밌게 지내. 过는 지내다 보내다 했었죠. 그래서 我们在中国过得很有意思. 그러니까 질문이 뭐겠어요? 답 보니까 벌써 질문도 나오죠. 너희들 중국에서 잘 지내니? 이거 했었죠. 예, 잘 지내니? 그러니까 你们 그다음에 뭐죠? 在中国 그다음에 뭐죠? 过得好吗? 하면 되겠죠. 예, 你们在中国过得好吗? 예, 해야 대답도 그에 아, 그 상응하게 我们在中国过得很有意思。好吗 대신에 很有意思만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답하고 질문하고는 다 똑같은데 뭐죠? 예, 过得 뒤에 好吗 대신에 过得好吗 대신에 很有意思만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 我们在中国过得很有意思. 그러니까 질문은 你们在中国过得好吗? 어때? 잘 지내? 뭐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거는 네 번째 문장이었어요. 그러니까 정도보어의 연습이에요. 연습, 연습과 활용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정도보어의 연습과 활용. 이렇게. 그래서 항상 정도, 정도보어 그러면 주어, 동사, 또, 그 다음에 정도보어. 근데 어떨 때는 주어 있고 동사, 목적어 이래 나와요. 吃饭 했으면 다시 吃 하면 중복해 주면 된다 그랬죠. 吃得很好 이렇게요. 예. 그래서 이거는 두 번째 연습 문제였어요. 두 번째 연습 문제예요. 세 번째 볼게요. 제시된 단어를 사용해서 문장을 만드세요. 당신 아빠는 어디가 불편하세요? 예, 당신 아빠는 어디가 불편하세요? 你爸爸 불편하다 뭐였죠? 不舒服였었죠. 不舒服. 근데 어디가 불편하나? 哪를 쓰라 그랬죠. 그러니까 你爸爸哪儿不舒服 하면 되겠죠. 你爸爸哪儿不舒服 이렇게요. 그 다음에 두 번째요. 저는 중국어를 그다지 잘하지 못합니다. 저는 중국어를 그다지 잘하지 못합니다. 어떻게 하면 되죠? 정도보어잖아요. 예? 정도보어 어떻게 한다 그랬죠? 주어 일단은 我 그 다음에 뭐죠? 여기는 중국어를 못한다 그러니까 목적어가 나왔죠. 그러니까 주어 다음에 목적어였죠. 목적어가 뭐죠? 汉语. 예, 주어, 목적어, 그 다음에 뭐 나와야 되죠? 동사가 나와야 된다 그랬죠. 동사가 뭐였죠? 중국어를 말하다, 说가 되겠죠. 동사 뒤에는 반드시 뭐가 온다 그랬죠? 得.
그래서 我汉语说的 그다지 잘 못한다. 그다지 뭐 하지 못한다. 우리 뭘 썼죠? 不太를 써라 그랬죠. 不太好 이러면 되겠죠. 예. 我汉语说的不太好. 예. 근데 모르고 我说汉语 해도 我说汉语 했으면 이거 앞에 说를 중복했다 그랬죠. 我说汉语 했으면 说的不太好 이렇게 한번 说를 중복해 주면 된다 그랬죠. 我说汉语的가 아니고 我说汉语说的不太好 이렇게요. 네, 그래서 이게 정도보어의 용법이었어요. 반드시 목적어 있을 때는 주어, 그 다음에 목적어, 그 다음에 동사, 그 다음에 的, 그 다음에 보어. 네, 이런 순서로 네, 기억하시면 네, 틀릴 수가 없어요. 이렇게요. <clears throat> 그래서 나는 무엇을 동사, 그 다음에 的, 보어. 그러니까 나는 요리를 잘한다. 그 뭐죠? 我 목적어가 뭐죠? 菜. 동사가 뭐죠? 做. 그 다음에 的. 그 다음에 잘한다. 很好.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我菜做得很好. 이렇게 하면 되죠. 네. 그 다음에 세 번째요. 세 번째는 중국인은 자전거를 아주 잘 탑니다. 자전거 탄다가 뭐죠? 骑自行车예요. 骑自行车. 근데 중국어를 중국인들은 자전거를 잘 탄다. 그러니까 뭐 주어가 뭐죠? 中国人. 목적어가 뭐였죠? 목적어 주어 주어 뒤에는 목적어다 그래야 되죠. 목적어 뭐죠? 自行车. 그 다음에 뒤에 뭐죠? 동사죠. 동사는 뭐죠? 骑. 骑 동사 왔으니까 뒤에 뭐죠? 的. 그 다음에 뭐죠? 아주 잘 탄다. 很好 하면 되겠죠. 그래서 中国人自行车骑得很好. 근데 모르고 中国人骑自行车 했어요. 그러면 다시 骑를 한번 중복하면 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中国人骑自行车骑得很好. 네, 이렇게 해도 돼요. 이거는 세 번째였고요. 네 번째, 어제 저녁부터 비가 내렸습니다. 从하고 开始를 쓰라 그랬어요. 그럼 뭐죠? 어제 저녁부터 했으니까 뭐죠? 从昨天晚上开始 비가 내렸다. 下雨了 하면 되죠. 네, 下雨了. 그래서 从昨天晚上开始下雨了 하면 어제 저녁부터 비가 내렸어요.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 예. 예, 하다 보니까 벌써 시간이 다 됐네요. 예, 오늘은 우리 여기까지 하고요. 이것으로 우리 음, 제오 과는 우리 마치겠습니다. 제오 과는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 제육 과를 배우겠습니다. 제육 과요. <clears throat> 어, 오늘도 마찬가지로 제가 저 퀴즈를 하나 내드릴 거예요. 퀴즈요.
예, 퀴즈 좀 전에 했던 거예요. 정도보어는 동사 또는 형용사, 그 다음에 뒤에 무엇이 있고 그 다음에 보어예요. 예, 그래서 동사와 형용사와 보어 사이에는 반드시 무슨 글자가 들어가야 된다? 이걸 여러분이 맞춰주는 거예요. 동사와 형용사와 보어 사이에는 무슨 한자가 들어가야, 무슨 글자가 들어가야 정도보어가 된다. 예, 이걸 여러분이 맞추는 거예요. 한 글자예요, 한 글자. 무슨 글자인지 여러분이 이걸 맞추시는 겁니다. 예, 그러면 우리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까지 여러분 再见.